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로마서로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십일 장 십육 절입니다. 십오 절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For if their rejection is the reconciliation of the world, what will their acceptance be but life from the dead? 이는 만약에 그들의 거절, 거절당함, 이스라엘이 거절하고 혹은 거절당함이 세상의 화평, 화목, 회복, 화해를, 어, 화해라면, 어, 그들의 수용, 그들의 받아들여짐이 죽은 자들 가운데 생명이 아니고서 무엇이겠느냐. 네. 이제, 이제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저버림으로 하나님께서도 네, 그들을 버리셨고, 그 시대 가운데 그 당시 이스라엘을 버리셨고 이방인들에게 이제 복음이 전파가 됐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이방인을 위해서 어찌 보면 이방인의 편에서 이방인에게 긍정적인, 어, 말을 했습니다. 이제 이제부터는 이제 이방인들, 너희도 마찬가지다. 너희도, 어, 정말 이스라엘처럼 그렇게 행동한다면 너희도 똑같은 운명에 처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기 위해서 이제, 어, 십육 절부터 좀 다른 각도에서 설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If the part of the dough offered as first fruits is holy, then the whole batch is holy. If the root is holy, so are the branches. 만약에 그 dough는 이제 그 반죽이죠. 반죽의 일부가, 어, 그 첫 열매로서, 어, 받, 아, 저기 하나님께 드려진 그 첫 열매로 드려진 그, 그 반죽의 일부가 거룩하다면 전체 그 batch도 이제 dough하고 이제 비슷한 말이죠. 그 전체 덩어리, 그러니까 그 반죽 덩어리도 거룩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그 짐승만 하나님께 드린 것이 아니라 이런 곡식, 곡물, 그리고 곡식을 빻아서 그거를 빵으로 만들어서 또 하나님께 드리기도 했죠.
그래서 그 어, 소제라든지 어떤 이런 빵으로 드리는, 케이크로 드리는 이런 어, 제물에 있어서 일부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렇다면 그 나머지, 그 나머지 또한 거룩하게 여겨졌었죠. 좀 더 쉽게 말한다면 또 같은 말인데 쉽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If the root is holy, so are the branches. 만약에 뿌리가 거룩하면 어, 가지 또한 그렇다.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는 거죠. 좋은 나무가 아니기 때문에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죠. 어쨌든 나무가 좋기, 좋으면 가지도 좋고 가지가 좋으니까 열매도 좋은 열매를 맺고. 네. 이거는 이제 이해가 되시죠? 초등학교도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첫 열매로 드려진 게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그 뿌리가 거룩, 뿌리가 중요한 거죠. 뭔가 그 이 하나님께 속한 부분, 네, 그 부분이 중요한 거고, 우리는 그분께 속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관련된 것에 우리가 속한 거죠. 하나님의 백성 안에 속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고, 그렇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속하고, 네. 그분께 연결되고 그분께 어, 그분 안에 거할 때 의미가 있는 거죠. 하지만 그분에게서 혹은 그분께 속한 것에서 이제 떨어지게 되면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가지로 말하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가지가 포도나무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거죠. 죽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 가지를, 가지에게 생명 공급을 하는 뿌리라는 거죠. 그 가지는 누굽니까? 이스라엘이고 또 우리 이방인들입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의 참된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가지들은 정말 그 은혜 가운데서 감사할 뿐입니다. 네, 이제 이방인들이 교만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을 지금 하려고 하는 거죠. 너희가 잘나서가 아니라 어? 하나님의 주권이고 그분의 은혜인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부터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New Living Translation. And since Abraham and the other patriarchs were holy, their descendants will also be holy. Just as the entire batch of dough is holy because the portion given as an offering is holy. For if the roots of the tree are holy, the branches will be too.
어, 굉장히 의역을 했죠. 그리고 아브라함과 다른 그런 열조들이 거룩하기 때문에 그들의 후손들 또한 거룩할 것이다. 마치 그 반죽 전체 덩어리가 거룩한 한 것처럼, 왜냐하면 그 제물로 드려진 일부가 거룩하기 때문에. 자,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그런 열조들, 뭐 이삭, 야곱 이런 열조들, 예, 그리고 야곱이 낳은 그런 열두 지파, 이런 초기에 그런 하나님께 신실했던, 예, 그들이 거룩하면 후손들이 거룩할 것이고, 이것은 이제 여기에 이제 추가가 된 거고요. 네, 위에 것과 이제 그 외에는 이제 동일합니다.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If the dough offered as first fruits is holy, so is the whole lump. And if the root is holy, so are the branches. 어렵지 않죠? Berean, 아, Berean Study Bible입니다. If the first part of the dough is holy, so is the whole batch. If the root is holy, so are the branches. King James입니다. For if the first fruit be holy, the lump is also holy. And if the root be holy, so are the branches. New American Standard입니다. If the first piece of dough is holy, the lump is also. And if the root is holy, the branches are as well. 아브라함과 그 초기 열조들이 거룩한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그들이 하나님과 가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들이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세대가 어, 교체되면서 하나님부터 멀어짐으로써 그들이 결국 예, 그런 감당할 수 없는 시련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그리고 결국에는 그분의 그리스도 메시아를 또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죠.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이방인 또한 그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뿌리가 가지를 예, 지탱해주고 있는 거죠. 자, 이제 가지에 대해서 어, 다음 시간에 에, 바울이 계속 설명할 거고요. 조금 더 어, 진전 말씀이 좀 진전돼서 나, 어, 그 나누게 되면 어, 지금 이제 바울이 무슨 말을 할 것이 더 명확하게 어, 되리라 생각이 되고요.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